할렐루야. 예수재단 임요한 목사입니다. 2020년 10월 3일 개천절 새벽 5시 넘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미대사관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청와대 기도회 새벽까지 기도하고 있다가 잠깐 이동했는데 막아서 광화문으로
정부의 버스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역사 현장을 이렇게 미로같이 이렇게
우리 국민들은
막아놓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미 대사관입니다. 이렇게 버스가 지금 광장 쪽으로, 광장을 차단하는 쪽으로 버스 장벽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세게 만들어.
무서운가 봐요. 추워. 이렇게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쪽에서 지금 미 대사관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경찰 차량 지금 버스 장벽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자, 미 대사관 앞입니다.
이 거짓을
미 대사관 앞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미 대사관 앞에 1인 시위를 해도 될 것 같네요.
자, 이 앞은
미 대사관 앞입니다.
하셔야 됩니다.
자, 미 대사관 문입니다. 이 영사 쪽에 영사 비자, 이 미 대사관 앞에 우리 1인 시위하는 애국 세력들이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참 많네요. 오늘 그 낮에 인터뷰했던 우리 젊은 청년 고생 많습니다.
예, 지금
네, 고생 많습니다.
할렐루야. 반가워요? 학생이네. 수고하네.
7살 우리 청년
지금 비 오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단 이곳에 지금 외국 우리 캠프는 별 이상이 없습니다.
야,
끝까지는 어떤 몰아낸다든가 오늘 그 경찰 많이 안 좋아요. 네. 굉장히 좀 날카로워진.
예, KT 앞에 이게 저 헬조선 친구들, 예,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 그쪽은 어떤가 한번 볼까요? 자, 저 종북주의자들, 민중민주당 그쪽 상황. 자, 지금 이쪽에 일단 우리 그 미대상을 지키는 우파 그 유튜버들, 그리고 시민들, 별 이상은 없습니다. 이상은 없고.
일단 저 민주당 그 베이스캠프가 있는 그곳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KT 앞도 이렇게 완전히 미로로 지금 형성이 돼 있고, 예, 이쪽은 이제 버스 정류장이기 때문에 정류장도 지금 이쪽 공간을 완전히 이렇게.
정류장도 지금
자, 오늘 이곳에 버스는 정차하지 않겠죠, 당연히.
버스 쪽은 열어놨는데요. 어떻게 버스를 쟤들은 그대로 그 자리. 아주 근접으로 갈 수 있도록 된. 자, 이렇게 지금 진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이 있나요?
예, 있습니다.
자, 미군 철거 시 북침전쟁 연습 중단, 미군 철거를 외치는 자들 이 안에 완전히, 지금 전철역도 지금 2번 출구 전철역 자체가 이쪽에 입구를 완전히 봉쇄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밑에 엎드려가
봉쇄를 해놓은 상황이고, 그러면은 목사님, 저 광화문 사거리로 해서 가보고 여기 저 세종문화회관 이쪽 가고, 지금 그 세종대왕상 그 앞은 완전히 통제가 돼 있겠죠?
한번 가보시죠.
거기로 갔다가 내려갈까요?
차라리 지금 그쪽 통과해서 뭐 몇 번 왔다 갔다 해도 지금 상태에 이걸 막으면 안 되니까.
거기 갔다가, 예, 갔다가 저 세종, 예. 네. 전철역 입구는 아직
아니, 거기도 막혔습니다.
열어는 놨습니다. 열어는 놨고, 예, 열어는 놨고, 단지 이제 무정차로 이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아, 여기는 열렸어요? 근데 여기,
이 자체를
여 안에서 뭐 괜찮겠는데요?
아니면은 이 안에, 자, 광화문 물론 무정차를 하기 때문에 전철로 내릴 수는 없지만은 이곳에 이 공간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아예 뭐, 완전히
이 안에서
아주 좋은, 예, 진지를 구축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2번 출구. 이 전철은 완전 폐쇄는 아닙니다. 완전 폐쇄. 단지 무정차 한다는 것이죠. 오늘 무정차하는 전철역은 최저로 첫 번째, 이 광화문역 전체, 5호선의 광화문역 전체, 1번 출구, 2번, 3번, 4번, 5번, 6번. 예. 그리고 경복궁역 3번 출구, 3호선 경복궁역, 안국역 이 되겠고요. 1호선, 2호선은 시청역,
지금 5시 23분입니다.
금강역,
5시 13분.
10월 3일, 2020년 10월 3일 하늘이 열린 날 개천절 5시 23분이 되겠습니다. 이제 광장 세종 대왕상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땅 헬조선 친구들 하고 거기 우리 애국우파 두 사람 탁자를 놓고 하는 그거는 그대로 존치 또 김성 목사님 검식하는 예, 그쪽도 예,
김성훈 목사님 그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론 오늘 김성훈 목사님이 오후부터 자리에 안 계셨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여기도 막았네요.
자, 그러면은 경찰들이 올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쪽만 좀 보여줍니다.
저기 그걸 하고 있네.
아, 지금 안에, 예. 아, 이쪽으로 못 들어가나요?
아니 이동할, 아, 여기는 폐쇄를 해놨는데, 아, 돌아서 저쪽 갈 수 있습니다.
돌아서 들어갈 수 있나요?
예, 예. 근데 여기는 완전히 폐쇄. 그런데
아, 잠깐만요.
그쪽은 한번
자, 지금
쟤들은 놔두고
세종대왕상 앞에 그 1인 철야하신다라는 어머님 계십니다.
계세요?
저 안쪽으로는 제가 지금 들어갈 수, 저쪽 돌아가 보겠지만, 아, 그리고 지금 그 1인 시위하는 저 종북 세력 미군 철거를 외치는 저자는 저 안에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저 영상에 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요. 지금 이 앞에, 아, 네. 우리 어머님 그, 네. 바로 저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누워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물품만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산이 있고, 네. 자, 바로, 예, 사람은 안 보이는 것 같고, 그 매트는 그대로 있고, 그 4.15 부정선거 그 피켓, 예, 제가 한번 더 영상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면, 자, 일단 자리는, 저 자리 자체는 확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는 이쪽 그
뭐 들어가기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저 1인 시위 저자는 특별히 자, 보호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보호되고 있고
저기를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라면 저는 완전히 특혜입니다. 지금 미군 철거를,
또 들어가고 하면은 교대할 때 열어주고 닫아주고 할 것 같네요.
네, 미군 철거를 외치는 저자는 저 경찰들 두 명의 보호하에 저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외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모든 국민이 지금 통제된 상황이지만은 저자는 저기서 미군 철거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래서
아, 우리 시민 여기 계십니다. 아, 저 안녕하세요. 낮에 예. 아, 우리 어머님 그쪽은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있습니까? 모릅니까?
이제 한번 화장실 갔다 화장실 가느라 나간 거 말고는 나가지 못했어요.
아, 나가지 못해요?
그렇죠.
아, 화장실. 아, 일단 우리 어머님 지금 철야하시는 우리 어머님 여기 계십니다. 우리가 승리합니다. 힘내십시오.
그 미군 철거하는 사람이 나왔어요 지금? 미군 철거하는 사람이 나왔어요.
자, 지금 이 안에 그리고 나가지 나가게 되면
지금 민중 헬조선 친구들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성훈 목사님 깃발도 보이는데 또 지금 여기 우리 깃발도 보이는데 그리고 이 탁자도 있는데 문제는
김성훈 목사님 자, 김성훈 목사님 그 캠프는 그 금식 그 현장은 그대로 예, 네, 경찰이 보호하고 있고, 물론 김성훈 목사님 지금 계시지는 않습니다만 예, 그 물품은 그대로 있습니다.
출입을
그리고 한 어머님 예, 오늘 1박 2일로 철야하시기로 작정을 하시고 지금도 이 성조기 태극기를 흔들고 계십니다.
저기 저 직원들한테 이 친구들 교대하거나 소변 보고 할 때는 나가면 다시 못 들어오냐고 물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여기 교대하거나 화장실 가고 하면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자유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마 무응답일 겁니다.
<laughs>
오늘은 2020년 10월 3일 여기는 광화문, 엄청난 광화문.
미
오늘 10월 3일을 맞이해서 완전히 이 대한민국의 심장부 이 광화문은 그야말로 코로나 빌미로, 우한폐렴 빌미로 완전 통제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대사관 앞입니다. 완전히 철옹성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저 세종대왕상 옆에 오늘 낮부터 1박 2일로 철야를 하시겠다는 하시는 한 어머니 꿋꿋하게
반갑습니다. 예, 청와대에서 기도하고 있는 임요한 목사입니다. 태극기하고 성조기 한번 흔들어 주시죠. 예, 할렐루야, 화이팅! 우리 애국 어머니 이렇게 진을 치고 있으니까 덜어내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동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광화문 광장입니다. 이승만 광장입니다. 세종문화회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인도 박원순의 꼼수 찌끄기가 여전히 지금 대한민국을, 서울을, 수도 서울을 덮고 있습니다. 통행로는 열어놓고 있습니다. 김성 목사님이 들어갔는데 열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도 청와대 기도에 하다가 잠시 자리를 무궁화동산으로 옮겼는데 그 이상 진입을 막아서 결국은 광화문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저쪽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자, 횡단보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미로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통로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자, 저 위에 이 측면 통로가 통로로 연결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세종문화회관 앞입니다.